안녕하십니까. 예, 최덕효입니다. 저희가 전국에서 지금 모였어요. 거제시만 아니라 전국에서 모여서 이 자리에 와 있지만 사실은 내용상으로 보면 서울 용산의 삼각지에 윤석열 대통령을 쫓아내려고 하는 집단과 대치하고 있는 그 모습이 바로 오늘 이 자리의 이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광화문에서 용산 삼각지 대통령실로 쳐들어가는 민노총이 그 지부에서 동상을 세워서 하나의 세포 조직을 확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시겠죠? 용산에 폭탄을 터뜨리고 거제도에 폭탄을 또 터뜨리고 전국적인 탄핵 운동을 시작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그냥 동상이 아니고 폭탄입니다. 비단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정권을 향한 폭탄만이 아니라 일본을 향한 폭탄이고 나아가서 미국을 향한 폭탄이에요. 그래서 한미일 삼각동맹을 파괴하려는 민노총, 그리고 이 동상을 추진하는 또 하나의 세력, 더불어민주당 거제위원회가 있습니다. 이들이 이런 짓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짓인데, 전에 같으면 여기 지자체장이 더불어민주당 사람이면 그냥 통과합니다. 말도 문말 필요 없어요. 그런데 우연히 세상이 좀 좋아지려는가, 대통령도 이상한 사람이 안 되고 이쪽에 거제 시장도 이상한 사람이 안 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특정 정당을 광고하는 게 아니에요. 한미 관계, 한일 관계를 파탄내려고 하는 그런 세력들, 노동조합, 민노총, 전교조, 더불어민주당, 이 사람들이 국민을 속이기 위한 하나의 정치적 상징물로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엊그제 참 얼굴이 뜨겁더라고요. 뭐냐면 한국 주한 일본 대사를 지낸 사람이 있어요. 무토 마사토시라는 사람. 이 사람이 되게 지한파입니다. 이 사람이 뭐라 그랬냐면, 한국 사회의 성인들은 성인이 아니라 청소년이 아니냐.
한국 사회가 민주사회로서 성숙해지려면 갈 길이 멀어 보인다. 그러나 한국이 대통령 바뀌고 해서 한번 기대를 해보자. 그러면서 한국의 현 정권을 응원하는 글을 썼어. 나는 무토가 한국 사람들이 청소년의 그런 수준이라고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분노하는 게 아니라 후쿠시마 처리수인데 그걸 후쿠시마 오염수라고 해서 온 국민이 갑자기 소금을 사고 다니고 있어요. 이게 뭡니까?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선전 선동이 먹힌다는 거를 우리나라 국민을 대리주로 여기는 민노총, 더불어민주당 이런 작자들이 이런 폐악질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무토 전 한국 대사가 한 말이 70년이나 지난 역사를 끄집어내서 계속 뭔가를 요구하는 곳은 전 세계 한국밖에 없다. 맞는 말이에요. 이미 계산은 다 끝났고 협정과 조약으로 국제법으로도 다 끝났어요. 제가 한 가지 안내 말씀드리자면 2010년도에 오바마 정권 때 미국 정부는 아메리칸 원주민, 우리가 얘기하는 인디언, 그들의 공식적인 정부의 사과를 내놓았습니다. 왜냐? 아메리칸 원주민들이 적어도 16세기부터 한 50만 명이 학살된 걸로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정부는 아메리칸 원주민들을 쫓아내고 그 나라를 차지한 식민지 과거를 반성하고 그들에게 사과하는 거예요. 그랬는데 그 사과한 자리에서 원주민 대표들이 우리는 사과를 요구하지 않았지만 미국 정부가 사과를 정정한 데 대해서 우리는 감사하게 생각한다. 고맙다고 의견을 표했어요. 그리고 오바마 정권에서는 그분들에게 경기 부양책을 위한 여러 가지 보장 조치를 취하고 있어요.
300년 되는 역사 속의 과거사를 인도는 원주민들의 사과를 받아들이고 더 이상 재론하지 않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한국은. 한국이 그런 게 아니라 민노총이나 더불어민주당이나 이자들의 폐악질이 전 국민을 이렇게 바보로 만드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러나 개별적으로 우리가 우리 국민을 만나보면 현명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맞습니다.
여기 와 계신 분들 아마도 책을 쓰면 이 모순에 대해서 다 한 권씩 다 쓸 분들입니다. 그러나 한국의 언론을 누가 장악하고 있습니까? 예, 민노총이, 언론노조가, KBS가, MBC가 한국 국민의 눈을 가리고 귀를 가리고 이것들이 바로 나치스의 괴벨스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KBS 앞에 가면 이영풍 기자가 나와서 지금 반란을 하고 있죠. 정의의 반란이에요. 이번에 KBS 뒤집어야 됩니다. 제가 결론으로 말씀드리자면 미국의 노예 해방 운동가가 있습니다. 미국에서 내노라 하는 링컨 다음으로 할 수 있는 위대한 인물에 들어가는 흑인입니다. 이름은 더글라스, 프레데릭 더글라스입니다. 프레데릭 더글라스가 뭐라고 얘기했느냐? 우리는 현재와 미래에 관해 유익할 수 있는 만큼만 과거와 관계를 맺어야 한다. 우리는 현재와 미래에 유익할 수 있는 만큼만 과거를 맺어야 한다. 과거를 관계 맺어야 한다. 밑도 끝도 없이 일본을 현금인줄기처럼 끊임없이 요구하는 이런 쓰레기 같은 이런 작자들, 이자들을 우리가 이번 거제도 징용동상 세우려는 끔찍한 이자들을 상징적으로 정리함으로써 전국에서 이들의 모습을 백일하에 폭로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위안부 운동이 윤미향 단체 전 이사장이었죠. 위안부가 1990년도부터 지금까지 존재하고 있습니다. 30년이 넘었습니다. 그녀들이 이뤄낸 업적은 위안부 합의를 하지 않는 겁니다. 하면 안 되죠. 자, 그들이 30년 동안 하고 나서 한 게 된 게 뭐냐면 각 기관의 단체장이고요, 국회의원이고요, 그 다음에 장관이 됐습니다. 할머니들이요, 성노예라고 그들이 지칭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그 한일 관계에서 반일 운동을 하면서 그들이 어떠한 위치까지 올라가고 어떠한 목적으로 이러한 운동을 하는지를 저희들이 간파를 해야 되는데 일반 시민들은 그걸 모르죠. 이들은 위안부 합의가 이루어지면 안 되는 겁니다. 30년의 역사가 무너지잖아요. 그들의 역사가. 네. 아무튼 구호를 하나 마지막으로 외치겠습니다. 그리고 성명서 읽겠습니다. 역사 왜곡, 한일 관계, 외교 파탄 내려는 징용동상 설치를 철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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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폐하라!